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가르치는 행복한 수학. 안녕하세요. 행복한 수학 장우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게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설명을 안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드릴 거고, 이번에는 그거를 이용해서 좀 간단한 문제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아직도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친구들 있나요? 함께 좀 보실까요? 일단은 얘부터 좀 간단하게 좀 고쳐보자. 간추리게. 첫 번째, limit h가 0으로 갈 때, 자, 한 번만 하고 다음부터 안 할 겁니다. f의 1 플러스 2h 빼기, 현재 이거를 바꾸는 과정은 현재 지금 배우는 과정이 아니고요. 옛날에 이미 선행됐어야 해요. 옛날에 이미 배웠어야 한다. 자, 빨간색 1 때문에 저는요, 빼기 f의 1과 더하기 f의 1까지 넣어볼게요. 이런 상황에서 저기 밖에 있는 거는 그대로 좀 써볼까? 1 빼기 h가 됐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를 지금 좀 쪼개볼게요. limit는 안 쓸게. 글씨 못 쓰니까. H 검은색 1 플러스 2h 들어가고요. 빨간색 빼기 f의 1 들어가고요. 그 다음 오른쪽 두 개 역시 두 개 쪼갤 건데요. H에다가 마로 묶을게요. 그럼 마로 묶었기 때문에 빨간색에서는 마가 나갔기 때문에 부호가 뒤바뀌고, 검은색에서는 원래 마가 있던 녀석이 플러스 바뀐다 볼 수가 있겠네. 자, 이 상황에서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따라갑시다. 2h를 보기 위해서 2 써주시고요. 근데 2를 곱해야 원래의 값이 되니까 2를 곱할 수밖에 없고요. 빼기 1h, 빼기 1h를 맞추고자 곱하기 곱하기 마일까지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무슨 소리예요? 뭐 나도 몰라. 옛날에 했던 것도 뭐 있고 이만큼 해주면 되지 뭘. 그죠? <laughs> 이거 이해 안 가면, 자, 저기 상단 위에 띄워놓을게. 저기 눌러보세요. 저기 누르면 이게 왜 그런지 알 수 있을 거다. 알 수 없죠. 자, 떠있지 않죠? 왜냐면 아직 없거든. 영상이 아직 없거든요. 일단 안 다치고 합시다. 자, 안 다치고 합시다. 미안합니다. 나중에 찍으면 올려놓을게. <laughs> 근데 기억할 수 있나 모르겠다. 자, 이쪽 부분은 2 prime 1, 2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이쪽 부분은 마이너스 1 f prime 1, 2 돼서, 즉 간추리면은 3f prime 1, 2 되는 거예요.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걸 간추렸더니 3f prime 1, 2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1절. 아, 엄청 복잡한데 글씨도 못 쓰고. 자, 1절. 자, 2절 해보시죠. 2절. 그럼 fx가 exponential ln 4x 이거일 때 3f prime 1은 지금 이렇게 문제가 바뀌네요. 일단 첫 번째 미분부터 합시다. 이걸 미분할게요. 미분할 건데 현재 얘가 곱미분이라는 거 느껴지시죠? 곱미분. 그럼 일단 첫 번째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는 그대로 더하기 순서 바꿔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를 미분 곱하기 잊지 말고 속미분, 잊지 말고 속미분 x를 한 번 더 미분해 주셔야 돼요. x가 들어있는 그곳을. 자, 그러면은 이거는 그대로 또 말씀드렸습니다. 2x제곱 곱하기 ln4x 플러스, 자, 얘부터 할까요? 얘부터? 그럼 파란색 4가 되는 거 맞죠? 4가 되고요. 검정색에서 2x가 되고요. 이거는요. 이거 왜 됐지? 밑이, 진수가 내려가고요. 응? 끝났네? 아, 됐네. 괜히, 아, 실수. 미안합니다. 아, 깝치다 실수했다. 아, 깝치다 실수했네. GX 이부터 합시다. 미안합니다. 자, 이거 써주시면은 얘가 밑이 내려간다 말씀드렸어요. 4x1. 잘못 썼다. 나 잘못 썼다. 미안하다. 이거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 아, 진짜 미안합니다. 아, 다시 할게. 진짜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하다. 아, 무슨 뭐 영상을 띄어내 마네. 여기 뭐 영상을 띄어내 마네. 무슨 그런 알지도 못하는 거 한다고 했다가 씨, 괜히 씨. 다시 미안합니다. 자, 미안합니다. 곱미분부터 다시 하죠. 시간 넘는다. 자, 앞에 건 그대로 ln 4x 플러스 순서 바꿔서 이거 할 때, 자, 이거 할 때 속미분하는 거지, 멍충아. 아, 답답해 죽겠네. 이거 할 때 속미분하는 거지. 자, ln 미분이니까 일단 밑을 갖다 써주시고요. 곱하기 여기에다 4x를 다시 미분해서 곱하는 거지. 이게 속미분이지. 아, 멍충이네. 2x제곱 4x 플러스 이걸 계산했더니 얘가 4인 거죠? 그럼 얘는 까지는 거 맞죠? 그럼 2x제곱 곱하기 x분의 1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숫자 넣어주면 끝나네. 1 넣읍시다. 2 1제곱 ln4 플러스 2 1제곱 1분의 1은요. 2 ln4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을 갈 건데요. 답은 3f prime 1 1인 거니까 3 곱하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뭐 간추릴까? 3, 2 ln4 플러스 3, 2가 되고요. 무슨 뭐 묶는다 치면은 ln4 플러스 1 이렇게 하지 말자 했죠. ln을 로그를 뒤로 보내자 했죠. 이렇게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면 되겠다. 자, 두 번째 보시죠.
색깔 구분할게요. 이건 색깔 구분합시다. 자, 핑크색 부분과 동그라미도 못 그리냐. 핑크색 부분과 파란색 부분을 나눠서 풀어보죠. 자, 첫 번째 1번. 핑크색부터 풀어볼게요. F에 1 넣어라 그 얘기네요. 그러면 1, 1 넣으면 되겠네요. X에다가 A, 2, 1, ln B 곱하기 1은 A, 2, ln B. 얘가 2제곱 이 뜻이죠. 자, 그러면 요 네모칸에서 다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즉 A, 2 다 곱한 거다. A, 2, ln B는 2제곱이니까 이걸 약분해서 깝시다. 2 까고 하나 깝시다. 따라서 A 곱하기 ln B는 exponential이 되는 거예요. 까지 따라오셨죠? 자, 두 번째 파란색 풀게요. 파란색을 풀기 위해서 첫 번째 일단 미분을 좀 해야겠네요. 미분을 해주면 쟤도 곱미분인데 일단 쓰자. Fx는 aex ln bx고요. Bx고요. 요 가운데가 이렇게 곱하기입니다. 아이고, 무슨 색깔이냐. 얘가 곱하기인 거예요. 근데 요 계수는 보지 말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걸 미분하면은 일단은 앞에 거 미분 하고 뒤에 거는 그대로 플러스 순서 바꿔서 앞에 거 그대로 괄호 없애자. 그대로 ln bx 뒤에 거 미분 하면은 a exponential x 그대로 ln bx 플러스 순서 바꿔서 뒤에 거 할 때 이거 할 때 또 이제 이거 할 때 일단 진수가 들어가고요. 곱하기 잊지 말고 속미분 옆에 곱한다 했었죠. 이해되셨죠? 그러면 aex ln bx 플러스 aex 곱하기 bx의 1 곱하기 b가 돼서요. 요 두 개가 약분됩니다. 따라서 다 했네는 aex ln bx 플러스 x분의 aex가 되시겠습니다. 여기까지 1절이라 해보죠. 자, 2절에서 f에다 1 넣을 거, f'에다 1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다 1 넣어라 뭐 그런 거죠. A, 2, 1, ln, b 1 안 쓸게요. 플러스 분모 1 안 쓸게요. A, 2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녀석이 얼마냐면은 2, 2, 2가 되는 거네요. 2, 2, 2, 오케이? 자, 즉 A, 2, ln b 플러스 A, 2가 2, 2, 2가 되는 거네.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저는요, 여기 좀 주목할게요. A, ln B. A, 아고.
A, ln B, A, ln B 이거를요 지금부터 2로 바꿉시다. 이거를 지금부터 퉁쳐서 2로 바꾸죠. 자, 그러면 2가 2개 플러스 A, 2가 2, 2, 2가 되고 2로 약분할게요. 2 플러스 A는 얘가 2, 2가 되네. 따라서 A는 2가 된다 볼 수 있겠죠. 다 했네. 3절 3절 어디서 쓰냐? 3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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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n B가 2였고요. 여기에서요. 또 여기에서 A가 2잖아요. 따라서 여기에다 1 딱 대입해버릴까? 그러면 2 ln B가 2가 돼서 따라서 ln B는 1 되고요. B도 2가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답은요? A분의 B인 거니까 답은요? 1이 되는 거죠. 답 안 쓸게요. 이해가시죠? 까지 됐고요. 자, 3번 봅시다. 3번. 혹시 내가 대갈통 가렸니? 혹시 제가 대갈통 가렸나요? 자, 3번 마지막 거 보시죠. 자, 미분 가능하다. 우리는 어떻게 푼다 말씀드렸냐면은 말씀 안 드렸죠. 왜냐면 이것보다 찍고 있는데 어떻게 알고 있겠니? 자, 어쨌든 <laughs> 미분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풀게요. 다섯 가지를 다섯 번 푸는 거다. 다섯 번. 다섯 번 푸는 거예요. 첫 번째, 우. 두 번째, 좌. 세 번째, 함. 네 번째, 움. 다섯 번째, 좌ም. 이렇게 할게요. 우는 우극한. 혹시 모르면 적어두세요. 좌는 좌극한, 함은 함수값. 우는 우극한, 좌는 좌극함, 함은 함수값인 거예요. 혹시 펜 안 보이나? 됐다. 다시 우는 우극한, 좌는 좌극한, 함은 함수값. um은 우 미분계수예요. 우 미분계수. 그래서 우 미분계수 이렇게 합시다. 좌문 뭐게요? 뭐게요? 당연히 알겠지? 좌 미분계수를 미분자 쓰기 싫어서 미음 붙인 거예요. 아, 미분을 쓰기 싫어서 미음을 붙인 겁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자, 우극한은 현재 상황이 기준이 1인 거예요. 그럼 우극한은 1보다 큰 쪽에서 가야 되니까 1보다 큰 겁니다. 우극한은 1의 오른쪽에서 가는 거니까 from을 생각하셔야 돼요. 1보다 큰 겁니다. 그럼 1보다 큰 게 어디냐면은 여기 있네요. 이렇게 1보다 큰 거, 그죠? 따라서 위의 식에다가 요 2를 대입하시는 거예요. A, ln 2 빼기 A, ln 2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우극한은.
생각까지 해볼까? 자, 우극한. 그래서 이렇게 1보다 큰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 할 거냐면 좌극한 아시죠? 좌극한. 좌극한은 역시 1보다 작은 쪽에서 올라가는 거니까 1보다 작은 쪽인 요 식에다 1 넣는 거예요. 그럼 얘는 1 플러스 1이 되시는 거죠. 자, 그 다음 함수값은 뭐냐면 요 함수값은 딱 그 점인 거야. 딱 그 점. 걔가 바로 요 는으로 볼 수 있겠네. 요 는. 따라서 위의 식에다가 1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A ln2 빼기 a ln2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요 세 개가 모두 동일해야 돼요. 요 세 개가 모두 동일할 때, 요 세 개가 모두 동일하면 그거를 우리는 연속이라 부른다고 얘기했었죠. 오케이, 이해가죠? 자, 빨간색 계산해 볼게요. 빨간색 2 나와요. 녹색 계산하면은 2 나와요. 파란색 계산하면은 2 나와요. 똑같네? 문제 풀 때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연히 똑같은 거야. 만약에 얘네가 만약에 A 나오잖아? 그럼 세 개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A는 2 찾는 거예요. 하지만 얘는 뭐 A도 이렇게 2라고 딱 이쁘게 주어진 거죠. 어쨌든 세 개가 똑같아야 됩니다. 우좌함. 자, 해보시죠. 자, 빨간색 할게요. 우 미분계수예요. 좌은 녹색 할게요. 좌 미분계수인데, 미분계수를 어떻게 하나요? 일단 쟤를 미분하는 겁니다. 이게 미분하는 거예요. 자, 미분할게요. 자, 얘를 미분해 주시면은 계수 살리고요. 밑 들어가고요. X 부분을 다시 미분하고요. 이건 숫자예요. 빵이에요. 이것도 숫자예요. 빵이에요. 오케이, 콜? 얘가 되는 거고요. 칸 줄여볼까? 그럼 얘가 x분의 a가 되는 거네. 자, 그 다음 밑에 거 미분할게요. 밑에 거 미분하면 1인 겁니다. 자, 미분했지만 범위는 사실 그대로예요. 범위는 바뀌지 않아요. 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해보죠. 자, 미분한 겁니다. 얘가 미분한 거예요. 자, 이제 움이라는 것은 우 미분계수 1보다 큰 쪽에서 다가간다고. 1보다 큰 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럼 여기에다가 1 넣으시면 되는 거죠. 1분의 a. 좌문 1보다 작은 쪽에서 여기 있네요. 이렇게 했네요. 그럼 여기다 1 넣는 거니까 1 넣어. 없으면 1 넣어. 놔둬. 자, 요거 두 개가 동일해야 됩니다. 요 두 개가 동일하면 이거는 우리는 스무스라고 이렇게 부른다 했었죠. 자, 어쨌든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즉 1분의 a는 1 따라서 a는 1이 되는 겁니다. 누락한 문제가 있어서 조금 더 문제를 풀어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문제 3개 더 추가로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얘는 미분에서 마일 넣어라 이런 뜻인 거네요. 따라서 첫 번째, 저는 미분부터 좀 해볼게요. 이거는 현재 얘는 곱미분이에요. 이제 가운데 이거죠. 그럼 앞에 거 미분 하고 뒤에 건 그대로 플러스 순서 바꿔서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는 미분합시다. 자, 앞에 건 다항함수니까 써주시고요. 2ax 뒤에 거는 그대로 붙여주고 플러스 순서 바꿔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가 지수함수니까 ln 5 추가로 들어가고요. x 플러스 1을 속미분이 되겠습니다. 이거랑 이거는 얘는 진수가 아니에요. 따라서 이것만 따로 계산해주면 1 되고 다 다행히 무시할 수 있겠네. 2ax 5x 플러스 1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1 5x 플러스 1 ln 5까지 미분 끝. 자, 두 번째, 여기에다가 마일 넣읍시다. 미분의 결과에다 마일 넣을게요. 여기다 넣겠다 지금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빼기 2a에다가 5의 0제곱 모든 x에다 다 넣을게요. 여기에다가도 마일 넣으면 제곱되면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 5의 0제곱 곱하기 ln 5가 되겠습니다. 칸출해주면은 이거 1인 거죠? 빼기 2a 플러스 a 플러스 1의 ln 5가 되겠습니다. 3번 답을 할 때 빼기 2a 금방 했던 그 결과랑 저기 위에는 얘랑 똑같아야 되네요. 됐죠? 그럼 끝났네. 이거랑 이거 똑같아야 되고 두 번째로 이거랑 이거 똑같아야죠. 따라서 a는 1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식을 변형해 볼까요? 식 변형. 식을 변형해서 무슨 뜻인지 해석을 좀 해보자. limit가 존재하고요. 있는 그대로 쓸게요. X 빼기 2, fx 제곱 빼기 f의 4인 거니까 꼴이 맞아야죠. 이거랑 이거 똑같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거랑 이거 똑같아야 되는데 안 맞지? 따라서 저는 이걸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은 위아래에다가 x 플러스 2, x 플러스 1 써줄게요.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분모는요, 일단 x제곱 빼기 4 합쳐되는 거 맞죠? 분모는 일단 써주고 곱하기 현재 제가 노란색으로 밑줄 긋고 있는 거가 이만큼 안으로 들어갔고요. 나머지는 x 플러스 2는 빼주셔야죠. 자, 즉 limit x가 아니야, limit 하지 말자. 자, limit 하지 말고요. 이만큼이 뭐로 바뀌냐면은 얘가 f prime 4로 바뀌고요. 그리고 이만큼은 2를 대입한 거니까 얘가 4로 바뀌네요. 즉 변형했더니 결론이 뭐냐면은 4f prime 4 이 뜻인 거고요. 지금 얘가 이걸로 바뀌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간추렸더니 그 결과를 24 exponential 4제곱 써라 지금 그 얘기네요. 따라서 x prime 4는 6, 2, 4제곱이 되시겠습니다. 여기까지 1절. 자, 2절 해보죠. 2절. 2절은 뭐냐면 얘를 미분할 거다. 왜 미분해요? 아, 미분해서 4 넣으래요. 미분부터 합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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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라. F prime x는 제가 또 곱미분이네. 이렇게 가운데 곱미분이네. 그럼 앞에 거부터 미분. 계수는 놔두시고요. X제곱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순서 바꿔서 이렇게 보실 수 있겠어요. 자, 2ax, 2x 플러스 이건 얼마죠? 이건 그대로죠. 그래서 ax의 제곱 2x 보실 수 있겠습니다. 3절. 아, 이것도 바로 하자. 따라서 f prime 4를 바로 합시다. 여기 4, 4, 4, 4 놓겠다는 얘기네. 8a2 4제곱 플러스 4제곱 16 a2 4제곱이 되시겠습니다. 되셨죠? 간추릴까? 이거 어떻게 묶니? 2 4제곱으로 묶어주면은 8a 플러스 16a가 되는 거고요. 따라서 2 4제곱 곱하기 24a가 되겠습니다. 3절 끝. 3절 금방 구한 결과랑 두 번째 단계에서 구해낸 이게 같아야죠? 까고 까고 따라서 a는 4분의 1 이렇게 답을 구하실 수 있겠어요. 자, 마지막 하나 보십시다. 자, 요 기울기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기울기 말하는 것 같아요. 요 보라색의 기울기가 6분의 7이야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나 어디 보고 있게 하냐? 이렇게 보고 얘기하고 있네. 참나. 자, 되셨죠?
자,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점 두 개 설정할게요. 요 녹색 점과 빨간색 점 두 개를 설정할게요. 그럼 녹색 점은 얘가 2, a 2제곱 됐죠? 우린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점의 좌표를 구할 거예요. 빼기 1에다가 a의 마 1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점으로 기울기를 구해볼게요. 기울기는 x 증가량 녹색 2 빼기, 어? 색깔이 왜 어둡냐? 2 빼기, 어? 색깔이 왜 어둡냐? 잠깐만요. 난리구만. 왜 색깔, 어? 너 왜 뜨냐? 야씨. 자, <laughs> 이게 뜨면 안 되는데. 빨간색 마이너스 1, y값 녹색 a제곱 빼기 빨간색 y값 a 마일, 이것이 바로 6분의 7이다 이런 거잖아요. 칸 줄일게요. 칸 줄일게요. 3 a제곱 약간 좀 불안하다, 별로다. 그죠? 6분의 7 양변이 2 곱할게요. 양변 미안합니다. 양변이 6 곱할게요. 6 6을 곱하면 2가 남아서 는 7 되고요. 다 풀게요. 2a제곱 a2는 7 되고요. 야, a 곱할게요. A 곱해도 괜찮죠? a는 1보다 큰 거니까. 자, 어쨌든 a 곱해보자. 2a의 세제곱 빼기 2는 7a고 이거를 내림차순으로 써주면 2a 세제곱 빼기 7a 빼기 2는 0까지 됐습니다. 아, 조리치법 2, 0, 마 7, 마 2, 2, 2, 4, 4, 8, 1, 2, 빵. 오케이. A 빼기 2, 2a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1은 0. 여기에서 허근 나오고요. A는 판별식 해보세요. 따라서 A는 2가 나옵니다. 오, 다행이다. A가 2인 거야. 그러면 이 커브, 이 한에서 이 커브, 요 커브, 이 커브에 대한 식이 바로 뭐냐면은 y는, 나 어디 보고 얘기하냐? 이렇게 어떻게 봐야 되냐? 이렇게 봐야 되네. 아, y는 2x제곱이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되셨죠? 여기까지 1절. 자, 2절 요리 쓰자. 2절 미분에서 1 넣으시오. 그러면 fx라는 녀석이 이거였으니까 이거를 미분해주게 되면은 그대로에다가 밑이 숫자 2니까 ln 2를 써주셔야죠. 물론 속미분을 해줘야 되지만 어차피 얘는 1인 거니까 이제 하지 말자. 이거네. 따라서 f'1 답은 2 1 곱하기 ln 2가 되어서 간추리면 2 ln 2가 되시겠습니다. 뭐 ln 4도 괜찮아요? <clears throat> ln 4도 써도 괜찮습니다.